사람들이 가장 많이 하는 착각이 뭔지 아세요? 완벽하게 준비되면 성공할 거야. 하지만 진화 심리학적으로 인간의 뇌는 원래 새로운 시작을 회피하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. 옛날에는 낯선 숲으로 들어가는 게 곧 위험이었으니까요. 그런데 현대 사회에서는 그 본능이 우리를 가난하게 만듭니다. 남들이 뭐라 할까? 혹시 실패하면 어떡하지? 이 생각 때문에 완벽만 기다리다 평생 시작을 못합니다. 저커버그가 하버드 기숙사에서 만든 페이스북은 지금 기준으로 보면 조잡한 학생용 사이트였어요. 그런데 그 불완전한 출발이 결국 전 세계를 연결했죠. 완벽을 기다리면 기회는 지나갑니다. 불완전하게 시작하면 기회는 결국 당신 편이 됩니다. 댓글로 여러분들의 생각을 알려주세요. 지금까지 더리치랩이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